좋은 친구 성령. 좋은 친구란 오랫동안 보지 못해도 늘 곁에 있는 것처럼 느끼는 사람입니다. 좋은 친구란 다급하면 한밤중이라도 전화를 걸어 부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좋은 친구란 내가 나 자신과 삶을 이해하지 못할 때 위로해주는 사람입니다. 필요하다면 자기 의견도 말하고 내가 정신 차리도록 조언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 강림 대축일을 준비하면서 성가책에 나오는 성령 노래를 들여다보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친구처럼 성령이 바로 그렇지 않을까? 오소서 성령이여, 생명을 주는 성령이시여, 저희를 당신 힘으로 채우소서. 당신 마음의 위로자시여, 아버지가 보내신 조력자시여, 당신으로부터 생명과 빛과 열정이 흘러 넘치나이다. 당신은 약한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마음의 기쁨을 주시나이다. 당신은 불안한 마음에 안식을 주시고 더위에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시나이다. 성령은 좋은 친구로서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 곁에 두고자 보내신 분이 아닐까요? 성령은 인간에게 용기를 주시고 당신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아주 부드럽고 온화한 분, 힘있는 보호자이십니다. 성령은 하느님의 능력이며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 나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랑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느님의 영에 대해 언급하는 대목을 보면 늘 하느님은 다정하게 인간에게로 향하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우정을 맺는 축제에 초대받았습니다. 이는 세상 창조 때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영이 물 위를 감돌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하느님이 세상을 향해 몸을 돌리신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시면서 사도들에게 당신 사랑의 징표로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성령 강림입니다. 성령께서 활동하시는 곳이면 늘 생명이 자라납니다. 사랑과 우정이 꽃피는 곳에는 언제나 초원이 푸르고 사막에서는 샘이 솟아나옵니다. 우리가 길을 잃어도 의지할 곳이 있습니다. 위험에서 구조됩니다. 지쳐도 새 힘을 얻습니다. 더는 할 수 없고 더는 원하지 않아도 그분은 나를 감싸 안으시며 볼을 타고 흐르는 눈물을 다정하게 닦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이 우정입니다. 그것이 성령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 부활이 왔다 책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가장 좋은 성령의 선물 감사드리며 그분과의 우정을 더욱 깊여나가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